네, 묵상 간증, 자녀에게서 보이는 나의 모습입니다. 어느 날 딸이 제게 뜬금없이 일종 대형 운전면허와 지게차 면허를 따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말하고 일하는 게 힘드니 앞으로 지입기사로 일하고 싶어 라는 말에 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늘 그렇듯 내 생각이 올라와 그 거칠고 험한 일을 내가 견딜 수 있겠냐? 아빠 사업도 힘든데 차는 어떻게 구입하려고 그러느냐 물으니 딸은 1초도 망설임 없이 대출을 알아봐야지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저는 직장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너에게 누가 대출을 해주겠냐? 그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봐 라며 딸을 설득했지만 딸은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이후 남편은 딸을 말리기는커녕 차로 연수까지 해주며 시험 준비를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원망스러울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서로 너무 닮은 부녀에게는 제 말이 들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딸은 일종 대형 운전면허를 취득한 뒤 현재 지게차 면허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며 포기하는 척 했지만 제 속에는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내 생각으로 딸을 설득하려고 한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딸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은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직 눈앞의 현실과 물질 걱정에 매여 굳어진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에 묻기를 꺼렸습니다. 또한 자기 유익을 보다 남의 유익을 구하여 덕을 세우라는 말씀을 묵상하며 딸이 대인관계를 힘들어하고 사람들과 일하는 것에 관심이 없는 게 제 세상 기준으로 내 유익을 구하며 양육한 결과구나가 인정되어 눈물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친정아버지가 허리 수술 후 폐에 물이 차 생사를 오가던 사건을 통해서도 제가 부모님과 형제, 자녀의 구원을 위해 한 일이 하나도 없고 관심조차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남을 판단하고 살아왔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는 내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기도합니다. 네, 적용하기, 내 기준과 판단을 내려놓고 딸에게 교회 공동체에 물으며 가기를 권면하겠습니다. 친정 부모님과 동생에게 신앙서적을 선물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 딸의 모습을 통하여서 딸이 이제 직업을 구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을 대하는 거가 힘들다라고 했을 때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였던 부분들, 그리고 딸이 이렇게 대인관계를 힘들어하고 사람들과 일하는 게 관심이 없는 게 세상 기준으로 내 유익을 구하며 양육한 결과가 이렇게 눈물로 또 인정이 되어서 회개하게 되었다고 하잖아요. 또 친정아버지가 허리 수술 후 폐에 물이 차 생사 오가게 된 사건 통해서도 부모님과 형제, 자녀의 구원을 위해 내가 한 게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 또 이렇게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들 속에서 정말 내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10장 23절부터 11장 1절까지인데요. 23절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라고 해가지고요. 모든 것이 가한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라는 말이겠죠. 이것은 세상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것을 자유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우리들의 이웃에게 유익하지 않거나 공동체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덕을 세우는 것을 해야 이게 진정한 자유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웃에게 유익하지 않거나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 것이 주님이 주신 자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가 정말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로 연합시키고 있는 그런 자유인가를 우리는 거기까지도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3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연합하기 위해 내가 내려놓아야 할 자유는 무엇일까요? 24절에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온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러 오셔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신 것이 자유의, 사람을 살리는 자유의 원형이자 극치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 봐도 아, 이건 자기 유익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 자리에서 이웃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내 권리를 쓰지 않는 것, 이게 완전한 자유를 본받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렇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채워주려는 마음인데, 내게 주어진 자유로 내 필요와 유익보다 상대방의 필요를 채우고자 자발적으로 돕는 것이 남의 유익을 구하는 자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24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게 주어진 자유를 오직 나만을 위해 사용하지는 않나요? 오늘 가정과 학교, 직장 등 내 삶의 터전에서 가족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네, 25절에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라고 해서요.
여기서 묻지 말고 먹으라는 것은 자신을 의식하거나 자신의 상태를 평가하지 말고 먹으라는 뜻인데 음식의 출처를 알아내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시장에서 파는 음식들이 그 고린도 지역에요, 우상에게 바쳐진 것도 많이 있었지만 우상에게 바쳐지지 않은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상의 경우에서 성도들은 시장에서 고기 사는 일을 놓고 너무 걱정하거나 지나치게 심각하게 굴거나 혹은 상황을 너무 세밀하게 따지거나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26절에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이것은 시편 24편 1절을 바울이 인용한 거거든요. 음식과 이 음료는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의 일부이기에 자유롭게 그것들을 먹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27절부터 29절까지 보면 먹어야 되는 경우, 먹지 말아야 되는 경우가 또 분명히 나와요. 27절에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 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 불신자가 예수님 믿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누군가를 초대한다면 여러분 손님을 거의 대접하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고기를 대접한다고 하면 좀 좋은 부위들을 이렇게 또 상태가 좋은 것을 대접하지 않겠습니까? 좋은 부위나 고기 상태가 좋은 고기가 이것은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후에 판매되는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손님이 불신자잖아요. 불신자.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죠. 이 불신자 같은 경우는 환대의 의미로 질 좋은 고기를 대접하였을 때 이것은 이방 신전에서 나온 고기라는 것은 자명했습니다. 그러나 친구가 먹는 음식에 양심의 가책을 갖지 않는 불신자일 경우 묻지 말고 바울은 먹으라고 권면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양심보다 초청하고 대접해 준 사람의 배려가 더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우상의 제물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이것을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지혜롭게 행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분별이 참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의 우리의 무슨 선택 권한들은 구원을 위한 것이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우상 제물에 대한 내 양심보다 이 경우에 더 중요한 것은 내 선택에 따라 반응할 이웃의 양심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웃의 구원에 관심이 없으면 이것은 분별이 귀찮고 어려울 뿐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구원에 관심이 있으면 십자가는 지혜이고 타이밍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잘 분별해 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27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오늘 내가 구원을 위해 관심을 가지고 분별해야 할 일과 분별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래서 정말 구원을 목적으로 우리가 하나하나 분별해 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28절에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누군가가 그 자리에서 이거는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에요 라면서 이 출처를 말했을 경우에는 그 알게 한 자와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또 상대방에게 또 다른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 고기의 출처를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뭔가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또 바울이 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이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바울이 말하는 양심은 너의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라고 해서 나의 어떤 모습 때문에 시험을 들 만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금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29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다른 이의 양심을 위해 내가 하거나 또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30절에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네, 모든 것이 또 감사함으로 이것이 참여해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자칫 잘못 생각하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의 눈치도 봐야 되고 저 사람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러한 영혼에 대한 우리가 애통함이 있다면, 구원에 관심이 있다면, 네, 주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것 자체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기를 먹느냐 안 먹느냐를 가지고 불편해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도 내가 주의 일에 쓰임 받고 있구나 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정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눈치 보는 것 같을 수 있겠죠. 그러나 구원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런 것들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누구에게든 마음을 열고 다가가 구원을 전하고자 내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감사하는 자의 자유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서 조심조심 분별하며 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에 왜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까? 그 이유는 이 31절 말씀을 반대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기쁨과 자기의 만족만을 구하며 살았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는 그렇게 많은 분쟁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죄는요, 사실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죄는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데서 시작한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자기 삶의 이렇게 결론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의 그 삶을 보면, 네, 그 말구유에서 시작하여서 십자가로 삶을 마치시는 그 예수님의 삶의 종합본이 바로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32절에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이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는 것은 넘어지게 하지 않는, 걸리지 않게 하는 자가 네, 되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누군가를 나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걸리지 않게 해야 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거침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때문에 누군가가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이것은요, 여러분, 우리 보고 세상과 막 이렇게 동떨어져서 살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바울은 오히려 우리들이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라고 말했다라는 것은, 네, 이것은 불신자들과 교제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뜻이에요. 오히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라고 바울은 가르치는 거예요. 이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이죠. 예수님의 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방인이나 세리나 창기와도 거리낌 없이 어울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전염되는 자가 아니라 거룩을 전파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막 병자들이 예수님께 손을 얹잖아요. 그러면 그들의 병이 치유함을 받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예수님은 그 세상 속에 들어가 사셨지만 정말 거룩을 전염시키는 삶을 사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세상 속에 들어가서 이 거룩을 전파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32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는 복음 전파에 있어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디딤돌인가요? 아니면 예수님께 인도하기를 막는 거침돌인가요? 나는 세상에 물들고 있나요? 아니면 세상을 거룩으로 물들이고 있나요? 33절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것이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좀 잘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새번역 성경에 이 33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애쓰려고 한대요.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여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일, 모든 사람 마음에 들게 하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구하는데 그것은 바로 구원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까 우리 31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한 영혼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로 이 한 영혼을 우리가 인도하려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공동체 안에서 질서를 따라 순종할 때 조금씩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위해 말씀대로 행한 적용은 하나님은 물론 모든 사람에게도 기쁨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 묵상을 할 때 꼭 적용하기를 하잖아요. 이 적용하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이 말씀 묵상이 나만의 그냥 기쁨, 감격 이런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이것이 이웃까지도 나아가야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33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가 오늘 판단을 멈추고 말씀에 귀를 기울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묻고 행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바울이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내가 되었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 생활로 보여주셨던 삶의 방식을 바울은 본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되어지고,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본받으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될 것이고 어느 누구에게도 복음을 위해 거리낌 없는 자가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더 앞세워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바울은 본받았기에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자신이 늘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진정한 권면은요, 삶으로 하는 권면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배우고 아는 것에서 끝나서는 안 되고 그것을 삶에 적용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기 자신을 자기의 전부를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어찌 이웃을 위하여서 우리가 무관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하여 정말 우리가 모두가 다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서 바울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정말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우리들은 말만 지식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리 해라 저리 해라 이것이 옳다 저것이 그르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도 내가 순종하는 모습, 십자가 지는 모습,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정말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이 우리들을 통하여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